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7장 6절에서 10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7장 6절에서 10절 말씀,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6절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함께 가실새 이에 그 집이 멀지 아니하여 백부장이 벗들을 보내어 이르되 주여 수고하시지 마옵소서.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나도 남의 수하에 든 사람이요 내 아래에도 병사가 있으니 이더러 가라 하면 가고 저더러 오라 하면 오고 내 종더러 이것을 하라 하면 하나이다. 함께 읽습니다. 보내었던 사람들이 집으로 돌아가 보매 종이 이미 나아 있었더라. 아멘. 누가 지어낸 이야기 같은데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세 명의 사람이 동시에 같은 날짜에 죽어서 이제 천국으로 가고 있었습니다. 천국으로 이동하는 중에서 이 죽은 세 사람에게 동일한 질문이 던져졌습니다. 그 질문이 뭐냐 하면, 당신들은 지금 이 순간 장례식을 하면서 관속에 든 당신의 모습을 보면서 가족들이나 내가 평소에 알고 있었던 지인들에게 어떤 사람이었다라는 이야기를 듣고 싶습니까? 라는 질문을 동시에 이 세 사람에게 던졌습니다. 이제 한 사람씩 답을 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 의사였던 사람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저는 아주 유능한 의사였으며 훌륭한 가장이었다라는 이야기를 듣고 싶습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두 번째, 교사였던 사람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저는 아주 좋은 남편이었고 그리고 아이들의 미래를 바꾸어 놓은 훌륭한 선생님이었다라는 이야기를 듣고 싶습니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이제 마지막 세 번째 사람이 답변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는 이런 이야기가 듣고 싶습니다. 저 사람 움직인다. 예, 참. 여러분들 오늘 많이 도와주셔야 됩니다, 저를.
여러분들은 마지막 이 세상을 떠날 때 여러분들이 평소에 알던 사람들로부터 어떤 이야기를 듣고 싶습니까? 저는 설교를 준비하면서 저 자신에 대해서 생각해 보았습니다. 저는 저를 알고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어떻게 평가되었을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저를 보면서 사람들이 자랑스러워할까? 아니면 만나기도 싫은 사람이 되었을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저도 저를 만난 사람들을 생각해 보면서 수많은 사람들 중에서 저에게 뚜렷이 기억되는 사람들이 있는 것 반면 어떤 사람들은 기억이 잘 되지 않고 때로는 만나고 싶지 않은 인간적인 마음이 드는 그런 사람들도 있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의 기억 속에서 저 사람들을 생각할 때 정말로 잊지 못하겠고 생각날 때마다 기도해주고 싶고 만나보고 싶은 사람들이 있는 반면에 여러분들의 기억 속에도 만나기 싫고 기억조차 되기 싫은 바로 그런 사람들이 있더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도 보면 사람들에게도 사랑을 받았고 우리 예수님에게도 정말로 자랑스러운 사람이 된 한 인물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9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 중에서도 이만한 믿음은 만나보지 못하였노라. 여러분은 이만한 믿음이라는 칭찬입니다. 도대체 어떤 믿음을 가졌기에 예수님께로부터 정말로 다른 사람들은 절대로 들을 수 없는 그런 놀라운 칭찬을 받을 수 있었던가라는 질문을 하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 믿음을 칭찬하신 사람은 오늘 본문에 보면은 어떤 백부장이었다라고 소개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백부장이라는 그 직업은 그의 밑에 바로 군인 100여 명을 거느리고 있었던 군대 장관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이방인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이방인이었던 백부장은 예수님으로부터 이스라엘 중에서도 이만한 믿음은 만나보지 못하였노라 라고 놀라운 칭찬을 받았던 바로 그 믿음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살펴볼 백부장의 믿음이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백부장은요, 유대인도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예수님에게 이런 칭찬을 받을 만한 믿음을 가졌을까? 이 질문 앞에서 먼저 저는 이 두 가지 부분을 이 백부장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고 싶어요. 물론 예수님께 칭찬받았던 믿음도 소개해 드리고 싶지만 그 믿음에 앞서서 그 백부장의 인간적인 면모도 먼저 좀 아셨으면, 그리고 우리가 본받아야 될 부분이 있기 때문에 먼저 그의 인간적인 부분을 우리가 먼저 공부하고 그 다음에 예수님께 칭찬받았던 그 믿음 또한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의 인간적인 부분은 바로 그 마음속에 사람을 향한 따뜻한 마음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다 읽지는 않았지만 오늘 본문 말씀 7장 2절과 3절 말씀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2절과 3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떤 백부장의 사랑하는 종이 병들어 죽게 되었더니 예수의 소문을 듣고 유대인의 장로 몇 사람을 예수께 보내어 오셔서 그 종을 구해 주시기를 청한지라. 이 부분에서 우리는 백부장의 인간적인 따뜻한 마음을 읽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종이 나와 있습니다. 종은 노예입니다. 노예는 아시다시피 그때 당시에 인간적인 취급을 받지 못하고 정말로 짐승보다 못한 취급을 받았던 존재가 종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노예 하나를 살리기 위해서 유대인 장로들을 동원해서 예수님께 그 종을 구해 주시기를 청하는 바로 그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이 백부장의 인간을 사랑하는 따뜻한 인간미를 찾아볼 수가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백부장으로부터 도움의 요청을 받았던 장로들은 이제 예수님께 나와서 그 종을 고쳐주실 것을 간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때 당시에 장로들이라는 것은 그 지역사회의 종교적, 사회적 리더였습니다. 그렇게 높은 지위에 있었던 사람들에게까지 부탁해 가면서 적극적으로 그 종을 고쳐주기를 원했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그 백부장의 요청에 그 지역사회에 유지였던 장로들이 자기 일처럼 발벗고 나서서 그를 도와주었다라는 거예요. 그것은요, 그때 당시에 백부장이 그 지역사회로부터 신망이 높지 않으면 절대로 일어날 수 없었던 일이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께 말하기를 4절 말씀 보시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 일을 하시는 것이 이 사람에게는 합당하니이다. 즉 예수님께서 백부장의 종을 고쳐주시는 것은 합당한 일이고, 이 백부장은 예수님으로부터 이런 도움을 받아도 마땅할 자격이 있는 사람이다라고 그때 당시에 장로들이 그를 확실하게 보증하고 있는 바로 그런 사람으로 백부장은 그 지역사회에서 인정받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이유가 또 나오고 있는데 5절 말씀 보면 그가 우리 민족을 사랑하고 또한 우리를 위하여 회당을 지었나이다 라고 이유를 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백부장은 이방인이었고 그리고 그때 당시에 식민지를 점령하고 있었던 군대 지휘관이었습니다. 그때 당시에 충분히 그 정도의 권력이었으면 그 권력을 이용해서 그 지역사회 사람들을 착취하고 그리고 자기의 권력을 이용해서 재물과 권세를 얻을 수 있는 바로 그런 지위에 있었던 백부장인데, 그랬다면 그는 그 지역사회에서 원망의 대상이 되고 손가락질의 대상이 되었어야 되는 것인데, 그는 그렇지 않고 바로 이스라엘 민족들, 유대 민족들을 사랑하는 사람이었다라고 그 지역사회 사람들에게 모두 인정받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게다가 그는 가버나움 주민들을 위해서 회당까지 지어주기까지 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즉 이것을 통해서 그의 인간적인 부분을 우리가 알 수가 있죠. 그는 이방인이었고 또 식민지의 군대 사령관이었지만 그 지역사회 사람들을 정말로 마음으로부터 사랑하고 그리고 교양 있고 그리고 그들을 정말로 인간적으로 대했던, 인간적으로 마음이 따뜻했던 사람이 백부장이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런 백부장의 인간적인 모습은 예수 믿지 않는 사람도 이런 따뜻한 마음을 가진 사람들 지금도 세상에 나가면 훨씬 더 많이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아니요, 어떻게 보면 우리끼리 이야기지만 예수 믿는 사람들보다 더 젠틀하고 더 교양 있고 더 마음이 따뜻한 사람, 세상 사람들 가운데 많이 만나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성경 공부 말씀을 배우는 이유는 이런 그의 인간적인 부분에만 치우쳐서 배우는 것이 아니라 그 다음이 중요하더라는 것입니다. 그런 인간적인 따뜻함과 주민 지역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사랑받았던 이 백부장이 여기에만 그쳤다면 예수님으로부터 인정받은 믿음이 될 수가 없었겠죠. 이제 그 다음이 중요한 것입니다. 백부장이 도대체 예수님으로부터 어떤 믿음으로 인정받고 칭찬받았는지 이제 그 중요한 핵심 포인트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읽었던 말씀인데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6절에서 8절 말씀. 6절에서 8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함께 가실새 이에 그 집이 멀지 아니하여 백부장이 벗들을 보내어 이르되 주여 수고하시지 마옵소서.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그러므로 내가 주께 나아가기도 감당하지 못할 줄을 알았나이다. 말씀만 하사 내 하인을 낫게 하소서. 나도 남의 수하에 든 사람이요 내 아래에도 병사가 있으니 이더러 가라 하면 가고 저더러 오라 하면 오고 내 종더러 이것을 하라 하면 하나이다. 아멘. 예수님께서는 방금 저와 여러분이 읽은 이 백부장의 말을 전해 듣고 하신 말씀이 바로 이스라엘 중에서도 이만한 믿음은 만나보지 못하였노라라고 칭찬이 하셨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백부장의 믿음, 이만한 믿음이 뭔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어떤 믿음이냐? 바로 백부장에게는 바로 겸손한 믿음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로마의 백부장은 자신의 집에 예수님께서 감히 오실 수 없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인간적으로 보면 아니죠. 왜냐하면 인간적으로 보나 세상적으로 보나 백부장의 집에 가는 것은 권력자의 집에 초대받는 것이요, 세상적으로 볼 때는 자랑거리가 될 수 있고, 그리고 내 집에 오려고 서로서로 줄을 서는 것이 인간적인 모습이요 세상적인 모습일 것입니다. 자, 그런데 충분히 자랑할 만한데 백부장은 예수님께서 자기의 집에 오는 것을 내가 도저히 감당할 수 없습니다라고 그가 고백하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이 고백 가운데서 백부장의 왜 겸손을 발견할 수 있습니까? 백부장이 이렇게 고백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예수님 앞에 서기에는, 즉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내가 서기에는 나는 정말로 죄로 가득한, 감히 예수님을 만나기조차 자격이 없는 죄로 가득한 인간이었음을 그가 알았기 때문에 그는 예수님께서 저희 집에 오시는 것을 제가 감당할 수 없습니다라고 그의 믿음의 고백을 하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겸손이라는 것은 나 스스로를 낮추는 것이 아닙니다. 겸손은 나 자신을 낮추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높이는 것이 겸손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입으로 아무리 겸손하려고 겸손을 하려고 한들 우리는 죄인이기 때문에 그 겸손에는 한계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겸손, 우리 주님께서 칭찬하시는 그 믿음의 겸손은 바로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높여드리는 것이 바로 우리 주님께서 인정하시는 겸손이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오늘 이 백부장처럼 문제를 만났을 때 그 문제 해결을 위해서 우리 주님 앞에 나옵니다. 자, 그런데 주님 앞에 나올 때 그 자세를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그 자세 가운데 정말로 참된 겸손의 모습이 있는지를 한번 살펴보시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문제가 생겼을 때 그 문제를 들고 주님 앞에 나와서 어떻게 어떤 자세로 나아갑니까? 주님, 이 문제를 해결해 주셔야 됩니다. 제가 원하는 해결 방법대로, 제가 원하는 그 응답의 때에 맞춰서 반드시 해결해 달라고 그렇게 간구하는 모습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를 우리가 스스로에게 물어봐야 되는 것입니다. 즉 이것은 겸손의 믿음이 아니라 우리 주님을 주인이 아니라 나의 비서처럼 부리는 바로 그런 믿음이 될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는 믿음은 어떤 믿음입니까? 자기의 위치를 아는 것입니다. 문제를 가져왔으면 나는 가만히 기다리는 것입니다. 처분은 누가 하십니까? 해결은 누가 하십니까? 주인 되신 우리 주님께서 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종이 주인에게 무엇을 요구할 수 있겠습니까? 해결해 주셔도 해결해 주시면 더 감사한 것이고, 내 뜻대로 내 방법대로 해결해 주시지 않아도 종은 단 한마디도 할 수 있는 자격이 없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해결되지 않고 내 뜻대로 응답받지 않는다고 주님을 원망하고 그리고 스스로 시험에 드는 경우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바로 겸손한 믿음 가질 때, 즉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고백하며 나는 주님을 도저히 만날 수 없고 그 앞에 대면조차 할 수 없는 정말로 구제불능의 죄인임을 확실히 깨닫는 바로 그런 믿음이야말로 오늘 주님께서 인정하는 믿음이요, 저와 여러분들이 따라야 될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생각해 보아야 될 믿음은 이 백부장에게는 예수님의 능력에 대한 확실한 믿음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어떤 믿음입니까? 우리 예수님이야말로 우리 인간과는 차원이 다른 놀라운 능력을 가지신 능력자라는 바로 그런 확고한 믿음이 백부장에게는 있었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친히 오시겠다고 말씀하셨을 때 오시지 마시고 말씀만 하시면 내 하인이 나을 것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그 부분에서 이 믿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말씀을 보니까 당연한 것처럼 여겨지지만 그때까지 유대인들 중에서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서 이런 백부장의 믿음과 같은 고백을 한 사람은 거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구약시대의 많은 사건들을 우리가 읽어보면요, 거기에 보면 대부분이 구약시대에도 항상 선지자가 와서 그에게 손을 얹고 안수하고 그리고 같은 물리적 공간 안에서 함께 기도했을 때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들이 나타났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즉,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역사하시는 우리 주님의 능력, 이것은 이전까지 유대인들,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서는 도저히 만나볼 수가 없었던 그 믿음이 오늘 이방인이었던 백부장에게는 있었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백부장이 무슨 이야기를 합니까? 저도 부하가 있어서 오라고 하면 오고 가라고 하면 갑니다. 그렇다면 우리 예수님, 천지 만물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아들 우리 예수님이시라면 직접 오시지 않아도, 이곳에 계시지 않아도 말씀만으로도 얼마든지 제 종을, 하인을 고치실 수가 있습니다. 바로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역사하시는 우리 주님의 놀라운 능력을 백부장은 굳건하게 믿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문제 위에 군림하시는 우리 주님의 놀라운 능력, 그것을 믿는 믿음이 오늘 백부장의 믿음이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예수님을 대면하지 못하니까 어떻게 합니까? 목사님이라도 불러서 목사님께서 내 몸에 안수라도 하셔야 뭔가 확실히 더 낫는 것 같고 내 기도가 더 응답될 것이라는 그런 믿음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우리 예수님은 놀라운 신적인 권위와 말씀의 능력을 가지신 분입니다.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권위와 능력이 있고 말씀 한마디로 병을 고치시기도 하고 또 생명을 좌우할 수 있는 권세가 있는 분이 바로 우리 주님이십니다. 그러나 그러면서도 아울러 백부장은 또 하나 예수님의 다른 모습도 알고 있었습니다. 바로 우리 주님에게는 자기 같은 이방인이라 할지라도 그 이방인의 간구도 들어주시고, 그리고 이방인의 하찮은 노예일지라도 불쌍히 여겨주시고 고쳐주시는 우리 주님의 사랑을 그는 확실하게 믿고 있었습니다. 우리 주님은 신적인 권위를 가지신 분임과 동시에 바로 우리 모두를 조건 없이 사랑하시는 사랑의 주님이시다라는 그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 주님 앞에서 이스라엘 중에서는 이만한 믿음을 만나보지 못했노라 라는 그런 칭찬을 들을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백부장의 모습들을 살펴보았습니다. 백부장에게는 우리가 본받아야 될 따뜻한 인간미가 있었습니다. 주위 사람들에게 다 인정받고 사랑받는 그런 인간적인 따뜻한 마음이 있었습니다. 아울러 우리가 더 집중해서 살펴볼 것은 그에게는 주님 앞에 섰을 때 내가 감히 주님을 만날 수 없는 죄인이었음을 깨달을 수 있는 겸손이 있었고, 그리고 주님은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역사하시는 능력의 하나님이시라는 그 굳건한 믿음, 그리고 아울러 우리 주님은 우리 모두를 조건 없이 사랑하시는 사랑의 주님이시다라는 그 믿음 있었기 때문에 주님 앞에 칭찬받을 수 있었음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배워볼 수가 있었습니다. 백부장은 바로 예수님을 그렇게 인정하고 믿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제일 대책이 안 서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 있냐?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서 자꾸 하나님을 가르치려고 하고 하나님을 자기 뜻대로 부리려고 하는 사람들이 제일 대책이 안 섭니다. 오늘 이제 아직 2025년 1월 달입니다. 1월 달을 시작하면서 여러분의 신앙의 연륜과 경륜이 얼마나 오래되었든 상관없이 이제 여러분의 믿음을 다시 리셋하셔가지고 이 백부장의, 이방인이었던 백부장의 이 순수한 믿음을 다시 한번 따르기를 결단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운동하면서도 제일 골치 아픈 사람이 스스로 잘못 어디 가서 잘못 배워서 폼이 이상하게 배어 있는 사람들이 제일 고치기 힘들다고 합니다. 바라건대 2025년 이제 새해가 시작되었습니다. 송구영신하면서 우리의 과거에 잘못 배웠던 신앙이 리셋되었다고 저는 믿습니다. 이제 1월 달을 시작하면서 이제 잘못된 믿음을 다 내어버리시고 잊어버리시고 이제 2025년 새해를 시작하면서 나도 이 백부장의 믿음을 따르기를 결단하는 그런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아울러 이 백부장의 믿음을 말씀하시면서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도 그 믿음을 따르기를 원하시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냥 백부장의 믿음을 부러워만 하지 말고 오늘 9절 말씀을 한번 한마디 한마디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9절 말씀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를 놀랍게 여겨 돌이키사 따르는 무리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에서도 이만한 믿음은 만나보지 못하였노라 하시더라. 아멘. 여기서 따르는 무리에게라는 말씀을 보십시오. 그 따르는 무리가 누구입니까? 유대인들입니다. 평소에 이스라엘 민족들, 예수님을 믿는 자들, 바로 그들을 향해서 이만한 믿음은 보지 못하였노라. 너희에게도 이만한 믿음이 있느냐라고 우리 주님이 그 시대의 유대인들에게도 말씀하시면서, 그리고 오늘 이 시대를 살고 있는 저와 여러분에게도 상도중앙교회를 이 시대에 살아가고 있는 너희들아, 너희들에게도 이만한 믿음이 있느냐, 그리고 이 믿음을 부러워하지 말고 너희도 이 믿음 갖기를 사모하라고 우리 주님께서 지금 저와 여러분들에게 도전하고 있습니다. 이 믿음이, 백부장의 믿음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올 한 해 도전이 되는 그런 믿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과연 이 믿음이 있는지를 스스로에게 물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믿음입니까? 모든 공간을 초월하시며 모든 시간의 주인이시고 모든 병과 죽음의 권세까지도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확고한 믿음이 나에게 있는가? 그리고 또 묻고 계십니다. 우리 모든 문제의 유일하고 궁극적인 해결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치유의 능력에 대한 절대적인 믿음이 나에게 있는가? 그리고 또 우리에게 물으십니다. 그런 주님 앞에서 우리는 감히 머리조차 들 수 없는 죄인임을 처절하게 깨닫고 있는가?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모든 죄인에게 찾아오시고 누구에게나 차별 없이 한이 없는 사랑과 은혜를 베푸시는 주님이심을 확실히 믿고 있는가? 그래서 항상 무슨 일에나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며 주님에게만 매달리며 간구하고 있는가?
오늘 이 주님의 질문 앞에서 여러분 스스로에게 여러분의 믿음을 검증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에게 이러한 믿음만 있다면 오늘 우리가 직면하고 있는 모든 개인적이고 국가적인 문제는 반드시 해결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 보냈던 사람들이 집으로 돌아갔을 때 그 종이 이미 나아 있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백부장의 놀라운 믿음에 우리 주님은 놀라운 응답으로 역사하셨습니다. 바로 놀라운 믿음과 놀라운 치유의 역사, 이것이 오늘날 저와 여러분에게 일어나기를 축원드립니다. 그리고 그것은 오늘날 주님께서 우리에게 보기를 원하시고 베풀고자 하시는 은혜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너희에게 이만한 믿음이 있는가라고 물으시는 주님 앞에서 그만한 믿음, 이만한 믿음이 아니라 그보다 더한 믿음으로 응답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너희에게 이만한 믿음이 있는가? 오늘 우리에게 묻고 계십니다. 그 주님의 물음 앞에 다시 한번 믿음의 응답을 올려드릴 수 있는 참된 믿음의 소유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